네, 안녕하세요. 부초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일본에 왔는데요. 일본에는 어떤 아이템이 있는지 소개도 좀 해드리고 저희가 일본에서 어떤 아이템을 소싱하고 하는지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좀 켜봤습니다. 그럼 아이템을 한번 같이 찾아보도록 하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카엘입니다.
여기 왜 오셨나요?
저희 연수 왔다가 또 저희 새로운 상품 소싱할 게 있는지 그거 지금 보면 시장 조사하고 있습니다.
일본에 아이템 많이 있나요?
네. 근데 저는 이제 브랜드 상품 말고 뭐 캐릭터나 이런 것 쪽으로 좀 새로운 사업을 좀 해보려고 그런 쪽으로 좀 많이 알아보고 있어요. 뭐 캐릭터나 아니면 일본에서 뭐 주방용품이나 생활잡화 이런 것들 위주로 좀 알아보고 있습니다. 네.
이제 엄청 다양하게 보고 계시네요.
네, 이제 브랜드 셀링은 조금 안정화 돼 갖고 또 다른 사업을 해보고 싶어갖고 욕심에 지금 시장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따금 좋은 아이템 소개 좀 많이 부탁드릴게요.
알겠습니다. 한번 좋은 아이템 있으면 좋겠네요.
네.
<laughs> 저희 주막에.
<laughs> 기본님은 왜 오셨어요?
연수하다가 저도 시장 조사하러 왔습니다.
기본님도 캐릭터 하시게요?
아니요, 저는 캐릭터 말고 좀 다른 부류를 좀 보려고요. 이것저것 많으니까 뭘 좀 팔면 좋을까 싶어서 계속 구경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따가 같이 아이템 찾는 거 한번 해보시죠.
알겠습니다.
캐릭터 용품이네요.
아, 네. 이것저것 보고 있는데 캐릭터가 매니아층이 있어갖고, 근데 다이소 상품들은 좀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갖고 샘플들만 좀 사보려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되게 상품이 너무 다양해가지고 잘 골라야 되겠어요.
근데 이거는 저관여 상품이라서 저가에 파는 거라서 그냥 좀 아이템을 늘려서 소량으로 좀 판매하는 전략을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저관여라는 게 아이템.
그냥 생각 없이 살 수 있는, 큰 고민 없이 구매하는 거. 산리오다, 뭐 쿠로미다 하고 그냥 바로 구매하는데 가격이 되게 싸.
네.
그럼 바로 하나 살 수 있잖아요. 그런 상품들은 이제 마진도 마진인데 수량으로 이익액으로 조금 포커싱을 해서 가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확실히 종류가 되게 다양해서.
근데 캐릭터 상품은 조심해야 될 게 이제 어린이 인증을 받아야 되는 상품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일본 상품들은 뒤에 보면 나이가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15세 이상 상품들만 소싱을 하셔야지, 안 그러면 어린이 인증을 받으셔야 되기 때문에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비용도 많이 들고. 네.
비용이 드는군요.
네네.
진짜 많습니다. 캐릭터가. 키티도 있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15세 이상이라고 써 있잖아요.
네.
이런 것들 위주로 소싱을 하셔야 돼요.
이게.
아니면 인증을 받으셔야 돼요. 네네네.
이게 15세 이상이라는 뜻이군요.
네네. 확실하지 않지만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느낌에.
<laughs> 알겠습니다.
네네. 이런 것들을 항상 주의해서 보셔야 돼요.
네.
여기도 보시면 15세 이상이라고 써 있죠. 이게 이하면은 이제 인증을 받으셔야 되는 거예요.
웬만하면 근데 다, 네.
네네.
웬만하면 다 15세 이상이네요.
근데 봉제 인형은 좀 조심하셔야 돼요. 이런 봉제 인형 같은 경우에는 나이가 안 적혀 있는 것도 있거든요. 나이가 안 적혀 있으면 거의 인증을 받으셔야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군요.
네네.
잘 보고 사야겠네요.
네네.
이것도 보면은 이런 것들은 이제 플라스틱이라서 거의 뭐 어린이가 쓰는 건 아니기 때문에 액세서리 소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판매하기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키티 매니아층이 있고, 그리고 이런 거는 그립이나 쇼핑 라이브 쪽에서 판매해도 잘 팔릴 것 같거든요.
네네네.
타겟이. 네.
확실히 그쪽이 더 잘 팔리긴 하겠네요.
네, 캐릭터 쪽은 또 그쪽에 계셔갖고 그것도 지금 고민하면서 지금 소싱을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네.
미카엘님이 직접 라이브 방송 하시는 건가요?
제가 하면 대박이 나기 때문에 누구한테 부탁을 하든지 사람을 쓰든지 뭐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laughs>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되게 다양하죠. 오셔가지고 직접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런 파우치 같은 것도 있고요. 여기도 가방이 또 있네요. 이건 뭐예요? 어디죠?
아, 이거는 헬스용품인데 혹시 이런 거에서도 틈새 시장으로 뭐 팔만한 게 있을까 싶어서 보고 있어요.
운동기구 같은 거네요.
네, 맞아요.
이거는 한국에서 많이 봤던 건데, 그쵸?
맞아요. 이게 그렇게 복근 운동할 때 좋죠. 코어 운동.
이것도 가격이 300엔밖에 안 해요.
진짜 싸네.
이런 것도 있는데 이것도 300엔이고.
다이소가 다 있죠. <laughs>
지금 뭐 보고 계세요?
아, 지금 안대 보고 있습니다. 수면 안대 이런 것들.
아, 캐릭터 귀엽네요.
네, 이런 게 중국 구매 대행할 때는 지재권이 올 수 있는데 일본 다이소는 정식 라이선스 받은 거라서 하셔도 아마 저도 아직 안 해봤지만 크게 무리가 <laughs> 없지 않을까 생각해서 지금.
<laughs> 뭐든 도전해봐야죠. 그래야지 열리니까.
네, 지금 그래서 좀 샘플 좀 구매해 보려고. 그래서 한국 가서 여기 좀 체크 좀 해보고, 그 다음에 저희 오사카나 도쿄에서 도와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쪽에 이제 발주 넣으면은 이제 통관해갖고 들어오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아, 에이전시가 따로 있으세요?
오사카는 에이전시고요. 도쿄는 에이전시라고 하기는 뭐고 지인이 조금씩 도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네, 통관이나 아니면 그 바잉하는 거를 저 대신 바잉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구나.
네네네.
그러면 확실히 여기 안 와도 되겠네요. 여기서 소싱만 해갖고 주문만 넣으시면 되겠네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 대신 이제 와서 계속 이게 아이템이 계속 런닝하는 게 아니고 계속 또 바뀌거든요. 그럴 때마다 와서 시장 조사하고 할 만한 것도 체크해갖고 그렇게 바잉을 계속 해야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네.
지금 뭐 보고 계세요?
지금은 캐릭터는 아닌데 식기류 쪽을 보고 있고요. 식기류 같은 경우에 저는 일단 이 플라스틱 같은 경우는 무조건 이게 일본산이라고 적혀 있잖아요.
어디요?
여기 보면은, 예, 이런 것도 보면은 일본산이라고 되어 있어요.
아, Made in Japan. 아, 다 그러네요.
중국산이 아니고, 네.
네.
그러니까 뭐 중국산도 있는데 저는 웬만하면 일본산을 소싱을 하려는 이유가 일단은 고객들이 이제 신뢰도 면에서 Made in China보다 Made in Japan이라고 하면은 훨씬 더 전환율이나 이게 높아질 수 있고, 그리고 이런 플라스틱 제품 같은 경우에는 중국이나 한국이나 일본이나 별로 가격 차이가 안 나요.
네.
원가 차이가.
아, 그래요?
왜 그럴까요?
모르겠어요. 일본 더 비싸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거 다 기계를 찍어내는 거거든요. 인건비가 많이 안 들어가요.
아, 그렇구나.
일본은 인건비가 비싼 거기 때문에 이런 플라스틱 제품들은 기계를 찍어내는 거기 때문에 뭐 중국보다 뭐 10%, 15% 정도 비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일본에서도 가격 경쟁력이 충분히 있죠. 그래서 이런 플라스틱 제품은 무조건 Made in Japan을 선호하고요. 그리고 이런 제품은 또 식품 인증을 받으셔야 돼요. 꼭.
또 경쟁력이 올라가네요.
네, 허들이 생기는 거죠.
허들이 생기네.
이게 음식 닫는 부분, 뭐 칼, 수저, 컵 이런 거는 다 식검을 받으셔야 되기 때문에 그걸 꼭 유의하시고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네, 네, 공부 요즘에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공부 엄청 많이 하셨네요, 미카엘님.
지금 많이 늙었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공부.
<laughs> 자, 한국 다이소보다는 훨씬 여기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이런 귀여운 것들도 있고요. 저도 뭐 공부를 해봐야 알겠지만 이런 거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가격도 다 거의 뭐 100엔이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칼도 <laughs> 오시네요.
아니, 칼도 2,000원밖에 안 해갖고 가격 경쟁력으로 한번 밀어붙이면 괜찮지 않을까.
아, 싸다. 네.
이런 것도 되게, 예, 그리고 또 이거 Made in Japan이잖아요.
이거 많이 본 것 같아요.
이게 뭐 계란 이렇게 슬라이스 칠 때 쓰는 건데, 근데 이런 것도 이제 무조건 식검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는 좀 주의, 예, 음식 닫는 부분은 다 하셔야 됩니다.
아, 네네네. 이거 진짜 많이 봤어요. 아, 이것도 음식이니까. 네.
네.
이제 어디로 가나요?
이제 도큐핸즈를 갈 건데, 예, 거기는 이제 일본 생활 잡화, 뭐 문구 이런 거 브랜드 상품들 판매 많이 하는 데입니다.
도쿄핸즈? 그게 뭐예요?
그러니까 다이소보다는 좀 업그레이드된 그 생활 잡화점이에요.
아, 그래요?
네, 네, 가시죠.
빨리 가서 물건 보시죠. 아, 그리고 여기 파르코 백화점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 여기에 이제 유명한 브랜드가 있죠. 요시다 포터랑 휴먼메이드, 네, 이런 브랜드들이 있습니다.
온 김에 휴먼메이드 한번 보고 갈까요? 또 본업에 충실해야죠.
휴먼메이드요?
<laughs> 온 김에 또 한번 보고 가시죠. 네. 네.
휴먼메이드? 아, 휴먼메이드 들어가려고 했는데 줄도 길고 내부 촬영도 안 된다고 하네요. 네, 그럼 아까 말씀하신 도큐핸즈인가? 네, 그쪽으로 가보시죠. 여기가 핸즈네요. 엄청 넓네요.
네.
엄청 크다.
여기랑 여기 비슷한 데가 또 로프트라는 데가 있어요.
아, 로프트.
그거는 남바에 있습니다. 로프트.
아, 남바 쪽에.
네.
일단 여기 아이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기 핸즈 왔는데 여기 요시다 포터가 있어요. 아이템 되게 유명한 걸로 알고, 가방으로 유명하고 코인 지갑으로도 유명하죠. 이런 코인 지갑들 여기 다 있고, 또 가방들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이런 가방들, 좀 이런 디자인이 유명해요, 포터가. 네. 그래서 보통 이런 것들은 해외 직구로 파시거나 아니면 다 사업자 통을 하시겠지만 하셔서 크림에다가 많이들 팔고 계시죠. 아이템이 진짜 많네요. 종류도 되게 다양하고, 여기도 한번 여행할 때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노스페이스도 있고 잔스포츠도 있네요. 여기서 뭐 하고 계세요?
아, 여기 프랑프랑인데, 네, 일본 주방이나 뭐 생활용품 파는 데입니다.
프랑프랑?
좀 본데 일본 프랑프랑의 메인 상품이죠. 여성분들이 아주 엄청 좋아하시는 상품입니다. 구매 대행으로도 아마 상품 조사해 보시면 구매 대행으로도 엄청 많이 팔리는 상품일 거예요.
귀엽네요.
이런 거는 왜 구매 대행으로 많이 팔리냐면 이거 식검을 해야 되거든요.
아, 식검. 아, 또 입에 밥에 다니까 음식에.
네. 네. 그래서 구매 대행 많이 팔리는데 이거를 뭐 갖고 들어와서 판매하시면 로켓이든 네이버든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네.
꿀 정보 감사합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되게 좋네요, 프랑프랑이.
여기 보시면 이런 아이템들도 있어요. 거울에 별 달고. 핸즈에는 생각보다 괜찮은 아이템이 많이 없어서 옆에 매장으로 넘어왔는데 또 이런 아이템들이 있네요. 네, 또 다른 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릭터 샵입니다. 종류가 진짜 다양해요. 이게 거의 한정판이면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종류도 다양하고 가짓수도 많고 볼 게 정말 많아요. 캐릭터 정말 많죠. 여기는 키링이에요. 키링. 가방에 좀 많이 걸어 다니고. 귀엽네요.
아닐 것 같은데?
오랜만에 캐릭터들 보니까. 네, 이렇게 일본에서 소싱을 좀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정말 캐릭터 용품도 많고 팔 수 있는 제품도 정말 많아 보이지 않았나요? 만약 기회가 된다면 일본에 오셔서 그 백화점도 둘러보시고 아니면은 아까 보여드린 다이소 매장도 한번 가보시고 그렇게 해서 상품을 좀 시장 조사하는 게 좋아 보여요. 아직까지는 팔 수 있는 아이템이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